하나는 음주입니다.
네.
음주량.
네, 그럼요.
예, 음주량 조정.
한 번 마시실 때 얼마나 드시는데요?
근데 이렇게 매일매일 마시면 그냥 막 먹어지는데 막 예를 들어 이제 5일 있다가 막 먹고 이러면 못 먹더라고요. 그러니까 원래는 한 두 병 그냥 먹으면 그냥 그 뒤로는 먹고 싶은 대로 먹어져요. 원래는. 예, 근데 이제 이렇게 이렇게 좀 쉬었다 마시면 더 못 먹더라고요.
그러니까 더 못 먹는 게 그럼 얼마큼 드시는 거예요?
한 병에서 두 병 못 먹었다. 그 사이에서 멈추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하루에 청 2에 소주 하나.
청 2만 마시는 거 아닌가요? 2만 드시는 거예요?
세진 않았지만 과 한 번 잔에 따르는 양 이거를 종합해 봤을 때
때에 따라서 평균적으로.
그 음주를 안 하시겠다고 약속하실 수 있어요? 아니면 네.
저희가 <laughs> 죄송합니다.
아, 왜 이렇게 부정적인 얘기를 많이 하시죠?
네.
저희가 그 사실 잘 살려고 협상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지킬 수 있는 약속이 무엇보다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뭔데요?
그래서 저희가 합리적인 수준으로 한번 제안을 해보고자 합니다.
뭐 얼만데요?
그러면은 어느 정도까지 포기할 수 있으세요? 술. 그래서 주장할 때 몇 번 마실 거다.
한 달을
네, 한 달 기준으로 총 횟수.
10번? 총 한 달에 10번. <laughs> 총 30일인데 10번이에요. 20일은 쉰다는 거잖아요. 너무 좋죠. 딱.
그러면은 한 병에서 한 병 반이라고 쳐도 열흘을 마시면 15병을 마시는 거예요.
네. 아니 그런데 이렇게 해야 그 사람이 또 이렇게 아니 적게 딱 들어오면 어떡해요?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10번 알겠습니다. 10번.
근데 아마 더 낮춰서 들어올 건데 저분 술도 안 마시는 분이라.
네. 합리적인 수준으로 한번 제안을 해보고자 합니다.
뭐 얼만데요?
한 달에
한 달?
10번.
아이.
그런데 이 10번, 이 10번, 이 10회.
10번이 뭐예요? 한 달?
10번.
아이.
그런데 이 10번, 이 10번, 이 10회.
10번이 뭐예요?
솔직히 혹했어요. 3일에 한 번 꼴이네 이렇게 생각하니까 이거 사기인 것 같은데 <laughs> 그 생각도 좀 들었거든요. 그 이제 다시 주를 나누고 횟수를 생각하니까 조금 아직도 양보할 생각이 전혀 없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10회 한 번에 뭐 몇 회인데 뭐 놀이공원권이야 뭐.
10회고 소주 두 병을 넘기지 않는 선에서 두 병을 넘기지 않는 선에서
네.
일단 두 병은 먹는다. 한 번 먹으면 두 병은 먹겠다라는 말씀이시죠?
아, 아닙니다. 그런데 아내분께서 매일 연속으로 마실 때 그 가속도가 붙어서 양이 늘어난 거지 간헐적으로 드실 때에는 수치가 좀 떨어져서 많이 못 드신다고 합니다.
아, 또 가속도가 붙어요? 그게?
저기 죄송한데 지금 누가 봐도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봐도 알코올 중독에 의심이 들 정도로
술이? 물리의 법칙이 적용되는지 몰랐네. 술이.
예.
굉장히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 와중에 이 조정장에서 조정한다고 제시한 의견이 한 달에
네. 의견이 10번.
10번.
10번? 3일에 한 번? 이게 무슨 저기 우리 양 변호사님은 제가 오늘 최초로 이런 말씀 드리면 좀 실망이에요.
소주 두 병 이상? 소주 두 병 이상 뭐야? 이게 뭐야? 야, 심하시네.
처음으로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데 이거를 조정이라고 갖고 나온 거가 저는 아니 알코올 지금 한 달에 4번 정도부터 시작을 하겠다라 그러면 우리가 그럼 100번 양보해서 조금 이해하겠으나 한 달에 10번이요?
응. 술 좋았어. 야, 그거는 중립을 지켰어야죠. 예.
웬만한 여기 계신 분들도 한 달에 10번 먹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아요?
네.
전 처음 봤어요.
그러니까 주 2회도 힘든데 <laughs> 자꾸 더 뭐라 하시더라고요. 건강 생각하시라고. 근데 전 국민을 상대로 공갈을 칠 수는 없으니 지킬 수 있는 걸 한 건데 많이 위축이 되네요.
다른 게 문제가 아니에요. 아이들이 아직 어린데 나중에 엄마 몸 안 좋아지면 어떡할 거예요?
네. 네, 맞아요.
한 달에 10번은 굉장히 충격적인 얘기예요.
한 달에 10번은 술꾼이라니.
아니 나 저 어디
주 2회.
그러니까, 아,
아이 말도 안 되는 소리. 이건 제가 좀 퇴장을 잠깐 했다가 다 조정되면 다시 들어오겠습니다.
네. 어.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요. 네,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답답해서 그래요.
아니, 저기 아내분께서 한번 진짜 본인의 강한 의지로 한번 말씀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본인의 생각으로 정말 지킬 수 있는 최대선으로.
주 2회.
두 병?
주 1회 해봐요. 주 1회. 어? 그리고 이거 있어요. 우리가 정말 그 좋은 것도 꾹꾹 참다가 목이 매가지고 죽을 것 같을 때 물을 안 먹으면 너무 개운하잖아요.
네. 네, 한번 터뜨리면 오아시스 같은 거네.
그것처럼 세나 씨도 꾹꾹 참고 이러다가 주 1회 그 참는 재미를 좀 가지셔야 돼요.
참다가
그러면 주 1회에 그 양은 자유롭게 해주시는 건가요?
네, 주 1회. 아, <laughs>
<laughs> 아니, 왜냐면 이거는 혹시 아내분이 궁금할 수 있으니까.
아니
왜냐면 그렇잖아요. 그래가지고 혹시.
그러니까 집에서 드실 때는 두 병을 넘지 않는 것으로 하고 바깥에서 드시면 두 병이라고 해도 저희가
그렇죠.
믿을 수 없으니.
확인할 수 없으니까 집에 오셔서 주사를 하지 않는 선에서.
네. 조금 그렇게 한번 해보시고 결과적으로 앞으로는 그것도 조금 더 점점 좀 줄여보세요. 네.
네.
근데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이 먹게 되지 않았을 땐 아마 저도 그렇게 먹었을 법하니 한번 해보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어떻게? 뭐 이게 좋아, 잘 됐어. 이걸 좀 본인이 생각하실 때는 어느 정도까지 줄여야 될까요?
예, 그리고 그 소주 한 병이면 되지 않을까요?
소주 한 병 하루에.
예. 위원장님이랑 조정장님이 그 횟수를 더 줄여들게 해준 거에 대해서 감사해요.
어떠세요? 이제 조정이 다 마무리되고 하고 있는데 지금 마음은 어떠세요?
사실 이제 이분이 마음을 알아주지 않았던 부분에 대해서 항상 불신이 있고 믿음이 가지 않았는데 계속 이렇게 신랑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자꾸 하다 보니
이쁘네.
오빠 마음이 느껴진다. 고마워.
불안해하지 마라. 별것도 아니다.
이제는 이제 이 사람이 진심이 조금
네.
보여요.
네.
이제 그러니까 받은 상처만 보여서 밖에서 고생하고 힘든 거 무시하고 인정해주지 못해서 미안했어.
괜찮아.
앞으로 잘하자.
그래요. 아, 지금 경우 씨도 눈물이.
네.
네.
일단은 솔직히 이제 뭐 이게 이혼 숙려 캠프가 예능 프로그램이기도 하고 사실 반신반의하는 생각이 더 많았어요. 그런데 이게 참 신기하게도 저는 서장훈 소장님, 변호사님 한 포인트씩 제가 가지고 있던 생각들 그리고 제가 대처해야 되는 욕설 폭행을 어떻게 벗어나는지 솔루션이랑 그거를 받고 제 아내한테 잘못했던 것들을 너무 사랑하는데 이제 제가 표현을 그렇게밖에 못해서 한테 많이 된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나오기 잘한 것 같아요.
두 분은 모든 행복하실 준비가 다 갖춰져 있습니다.
네.
다 갖춰져 있는 두 분이 쓰잘데기 없는 걸로 자꾸 정말 죽일 듯이 이렇게 싸우고 이러는 거 보는 게 너무 안타까웠어요. 예.
아, 이거 이렇게 보시죠. 예, 한번 보시고 여기 서명하시죠. 둘 다 서명을 하시면 돼요.
네.
홍콩 맞잖아 우리.
이게 조정사항이네요.
네, 네, 서명해 주세요.
이름 그냥 이렇게.
네, 네, 정자로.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어요.
다른 사람들한테 물어봐봐. <laughs> 재산의 80%를 그리고 양육비를 다 준다고 달달이 이제 준다고 이제 이렇게 하는 선택이 그냥 쉽지 않은 말이거든.
나고 오빠 네 아니잖아. 근데 왜 날 생각하냐고. 네 생각해야지.
나는 이때까지 그렇게 살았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살지 마 좀.
그 나는 그래. 내가 당신한테 줄 수 있는 것들을 다 주고 마음까지도 다 줬는데 그냥 마음을 다 줬는데 이해를 못해서 그냥.
원망하나? 나 미워?
원망은 늘상 했지. 믿기도 뭘 늘상 미웠지. 그렇다고 이혼했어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와 있는 거는. 그런데도 당신이랑 아이들을 지키고 싶어서 이 자리에 있는 거잖아.
내가 방법이 옳지 못해서 미안해.
아니야. 근데 내가 당신이 방법이 옳지 못했다 했든 내가 폭언이랑 폭력이랑 사용했잖아. 내가 좀 더 현명하고 그랬으면 우리 또 이렇게 될 일이 없었겠지.
난 그냥 여보한테 너무 잘못된 방향으로 자꾸 오빠 일을 했던 것 같아.
아, 잘못했다는 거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 나한테 중요한 거는 앞으로가 더 중요해.
그러니까.
아, 이깟 것들 이미 지나간 거 어떻게 되돌려. 부끄러워하지 말라고. 우리 더 나은 사람들을 이렇게 했잖아.